뭐 할까?
연가? 연가 할래?
연가?
어.
연가?
타오르는 꿈을 안고 사는 젊은이여. 간다. 하나, 둘, 셋, 넷. 뭐였더라 노래가?
푸른 하늘.
하나, 둘, 셋, 넷. 푸른 하늘 은하수 하얀 촛대에 개수나무 한 나무 토끼 한 마리 돛대도 아니 달고 삿대도 없이 아기는 잘도 잔다 수평선 넘어. 수고하셨습니다.
네.
조개 껍질 묶어 그녀의 목에 걸고 물가에 마주 앉아 밤새 속삭이네. 다리 하나 떨어져. 저 멀리 달 그림자 시원한 파도 소리 여름밤은 깊어만 가고 잠은 오질 않네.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라랄랄라. 늦어져도 모두들 배고파도 함께 웃어가며 식사를 기다리네. 집 생각나지만은 시큼한 김치만 있어줘도 내게는 진수성찬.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느낌 나와. 불타올랐던 눈과여 나 없이
사라지면 숨이 막히면
까무러칠 줄 알았어. 칠 줄 알았어. 미안.
그날 수만 상을 극복한 자기야 자기야 밤새 했고 이젠 둘이 도망가.
하도 오래된 집이라서 하도 사는 게 바빠서 그만 오해진 없는 말 그만 숨어도 한숨만 그만 우리에게 했던 말 사랑 이 앞에가
소중했던 내 사랑아 이젠 안녕.
그래 그래 이젠 안녕.
찬란하게 반짝이던 눈동자여.
그래 그래 눈동자여.
사랑했던 날들이여 이젠 안녕.
그래 그래 이젠 안녕.
별빛 아래 타오르던 붉은 입술 떠난다면 보내드리리 뜨겁게 뜨겁게 안녕.
아침부터 밤까지 열까지 다 같이 했기 때문에 너무 힘들어 때문에.
잘한다. 오, 갑자기 일어나서 춤을 춘다. 갑자기 일어나서 춤을 춘다. 춤을 춘다. 오, 또 갑자기 일어나서 춤을 춘다. 소중했던 내 사랑아 이젠 안녕.
그래 그래 이젠 안녕.
찬란하게 반짝이던 눈동자여.
그래 그래 이젠 안녕.
사랑했던 날들이여 이젠 안녕. 떠난다면 보내드리리. 아니, 아저씨가 가사 틀렸네. 아빠가 맞고.
아닌데?
이 아저씨가 틀렸어.
이 아저씨가 맞는데?
더러워. 더러워.
빠지고 잘생긴 빠지고. 그래 그래 눈동자여.
사랑했던 날들이여 이젠 안녕.
그래 그래 이젠 안녕.
달빛 아래 타오르던 붉은 입술 떠난다면 보내드리리 뜨겁게 뜨겁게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잘 자요.